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에쿠스 이천십오 년형 익스클루시브 두 대 준비했습니다. 연식 등급은 동일하나 주행거리 그리고 판매 가격이 다르겠죠. 자, 그리고 더 다른 것도 아직 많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에쿠스 차량 두 대, 이천십오 년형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라 옵션은 아주 많다. 외관 상태 어, 두 대 다 장난 아닌데, 요 첫 번째 차량, 첫 번째 차량을 제가 이 촬영 장소까지 이동을 했고요. 옆에 있는 차량은 저희 김 부장이 끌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차량이 저렴한 차량, 두 번째 차량이 선호 스펙, 시세가 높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왼쪽의 차량이 십칠만 킬로미터, 오른쪽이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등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익스클루시브 등급. 자, 왼쪽 차량은 일 인 신조, 그런데 단순 교환과 사고가 있다. 교환 부위는 약 아홉 곳. 그리고 우측 차량, 우측 차량은 교환 부위는 조수석 휀다 하나 있습니다. 성능 점검 상태는 둘 다 all 양호 차량. 자, 왼쪽 차량은 판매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천육백삼십만 원. 오른쪽 차량은 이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외관 상태로는 동일해 보이죠? 그렇습니다. 동일해 보입니다. 자, 취향이 이제 스펙 좋은 차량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을 선택하실 테고요. 그런데 저는 같은 디자인, 같은 옵션이라면 충분히 저렴한, 매우 저렴한 차량을 저는 선택한다. 그런데 여기 조건이 있겠죠. 뭐 사고나 주행거리가 많지만 전체적인 주행 성능이나 외판 실내 상태가 매우 떨어진다면 아무리 싸도 선택은 하진 않겠죠. 이 차량 제가 잠시 끌고 오면서 외판 상태, 실내 상태, 그리고 주행 성능 체크해보니 매우 우수하다 판단돼서 저라면 이런 싼 차를 선택합니다. 그런데 이건 취향이 나뉘죠. 자, 그래서 두 대 준비했습니다. 취향에 맞는 차량을 선택한다. 그리고 저는 에쿠스 오너였습니다. 제가 탔던 차량도 십만 초반대를 이제 타다가 중반이 넘어갔죠. 근데 저는 매우 만족하면서 잘 탔었습니다. 그래서 또 주행거리는 많지만 단순 교환도 있지만 매우 저렴한 저는 왼쪽 차량을 선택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제 두 차량 비교를 자세히 담아 볼게요. 자, 오늘은 리어부터. 자, rear tail lamp, 범퍼 하단 부분 매우 깔끔하다. 같이 비교하면 되겠네요. 주행거리 많은 사고 있는 차량도 매우 깔끔하다. 자, 얘는 브이에스 오백으로 또 바꿔 놓으셨다. 자, 익스클루시브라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다. 또 동일하겠죠? 자, 이 차량은 외판 교환 부위가 매우 많아요. 그런데 사고로 들어가는 부위는 요 리어 패널, 여기 교환과 이 트렁크 플로어 판금이 들어갔다. 자, 보시면 리어 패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요. 여기 작업 흔적 있는 차량은 얘만, 리어 패널만 교체됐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좀 더 들어왔죠. 그래서 트렁크 플로어까지 판금이 찍혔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 교환 부위가 많아요. 성능표, 자, 성능표 참고해 주세요. 왼쪽, 그리고 전방, 그리고 뒤 휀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부위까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교환 부위는 많지만 주행 성능과는 전혀 관계없는 부위입니다. 자, 휠 타이어, 그리고 차량 측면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휠 상태 깔끔. 와우, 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지만 구십 퍼센트로 가겠습니다. 이런 작은 스톤 칩들이 있네요. 여기에도 기스. 자, 전체적인 광빨은 살아있지만 또 세부적으로 보면 저는 미비한 점은 확인할 수 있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휠 상태 깔끔. 자, 앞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자, 차량 전면부 헤드라이트, 엠블럼, 그릴, 범퍼 하단 부분 매우 깔끔합니다. 어, 광빨 장난 아닌데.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썬팅이 짙다. 그리고 우측 차량은 썬팅이 옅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될 거예요. 이 차량도 전면부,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왼쪽에 있는 차량이 이제 키로수가 짧다 보니 둘 다 광 상태는 우수한데 왠지 왼쪽 차량이 좀 더 우수해 보인다, 이런 착각인가 진짠가? 아무튼 정확하게 표현은 할 수는 없지만 좀 더 왼쪽 차량이 광빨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이 차량도 광빨 어마어마하다. 두 차량 모두 전면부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이 차량도 휠 상태 매우 깔끔. 앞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와우. 측면부 리어 타이어 tread도 많기를 바라며, 아, 여기 기스가 좀 있네요. 아, 요거는 제가 확인을 못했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판을 들어봤었어야 되는데 매입 전에 오염이 돼 있다 보니까 요런 잔기스들은 이제 오염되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놓쳤는데 요거는 도색은 한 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휠 상태 겁나 깔끔. 어우, 뒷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자, 첫 번째 차량, 화면에 잡혀있는 차량, 이 차량은 일 인 신조예요. 주행거리도 어느 정도 있고 사고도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외관 상태나 이제 소모품 가장 비싼 게 타이어겠죠. 타이어도 이 정도라면 그 일 인 신조 차량 이력이 여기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차량 관리는 신경을 쓰셨다. 사고는 내 의지와는 상관이 없죠. 측면부 상태 좌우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또 지나가면서 매의 눈으로 관찰을 한다. 다시 출발. 오늘 두 대 모두 외관 상태는 우수한데요. 오늘 두 차량 모두 외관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 볼게요. 후석부터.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라 이제 후석 프라이버시 커튼, 후석 전동 시트, 후석 냉풍 열선 시트 확인됩니다. 자, 후석 시트 상태 매우 우수하다. 반대쪽. 자, 반대쪽 후석 상태도 매우 깔끔하다. 아, 그리고 둘 다 익스클루시브라 고스트 도어가 들어간다. 네 짝 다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작동이 안 되는 쪽은 있나 없나 확인을 하신다. 안 되는 차량이 있다면 수리를 요청한다던가 요청이 안 이루어졌을 때 그 상태로 내가 사야 될 이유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키로수바 여기서 확인되네요. 실내 내장재 컨디션 차이가 확 나네. 가죽이 이제 신차급 차량들이나 이 가죽들이 살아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딱 보면 촉촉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있네. 자, 옵션은 동일합니다. 후석 프라이버시 커튼, 그리고 냉풍 열선, 후석 전동 시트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은 높은 시세 차량부터 요런 내장재가 깔끔한 게 있고요. 여기는 어쩔 수가 없다. 피해갈 수가 없다. 에쿠스가 여기가 금방 닳아요. 이 손톱 자국 같은 거. 앞쪽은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조수석 쪽. 자, 실내 상태 이렇습니다. 이제 반대 차량 비교해 볼게요. 자, 키로수 많은 차량, 교환 부위 많은 차량, 그 대신 싼 차량. 아, 앞쪽도 차이가 있네. 자, 키로수가 적을수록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이런 컨디션이 높을 확률은 올라가겠죠. 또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칠만인데 더 더러운 차량이 있고, 주행거리가 십칠만인데 더 깔끔한 차량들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비교해드린 이 두 차량, 키로수 짧은 차량이 실내 내장재 컨디션은 매우 우수하다.
그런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격 차이가 조금 나는 것도 아니고 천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이 차량은 천육백삼십만 원, 이 차량은 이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연식 등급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이 나는 건 가격과 주행거리, 사고 유무 되겠죠. 성능 점검 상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둘 다 올 양호 차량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확인 절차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시운전 테스트겠죠. 첫 번째 차량 제가 촬영장 이동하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부싱 소음은 약간 있지만 어, 엔진 미션 컨디션 매우 우수하다 판단됐고요. 두 번째 차량은 제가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테스트하면서 두 차량 주행 질감 차이가 있는지 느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행 테스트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 에어컨 틀어야 됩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냉풍 시트 오케이. 자, 정차 중에 옵션 테스트 해보시면 되겠죠. 간단한 뭐 윈도우, 사이드 미러 조정 접이 스위치, 그리고 냉풍 열선, 후석 전동 커튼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주행 중에는 뭐 에어컨, 히터 다 눌러보세요. 따다다다다다 빠르게. 제가 처음에 촬영 장소를 이동하면서 운행한 차량은 십칠만 사고 차량을 운행을 했어요. 네, 엔진 미션 정숙성 어 진짜 우수했습니다. 오히려 이 지금 칠만 킬로 차량보다 좋다 그러면 뻥이라 그럴 테니까 비슷했다 이렇게. 그 하체 상태 아까 저 십칠만이 더 좋았다 이러면 또 뻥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뻥은 안 칩니다. 근데 또 뻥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비슷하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근데 난 아까 그 십칠만 차량이 주행 질감이 진짜 훨씬 더 좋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차량 비교, 이 차량 가격이 매우 차이 나죠. 쟤는 너무 저렴해, 얘는 스펙이 좋아서 비싸. 근데 스펙을 대부분 선호하시잖아요. 둘 중에 한 대 판매되기 전에 빨리 오셔서 시운전 비교 한번 해보세요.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관리 잘 된 주행거리 많은 차량은 싸게 살 수도 있으면서 상태가 좋기 때문에 싸고 좋은 차가 그런 차량들이에요. 아, 근데 이런 것도 아무리 말씀드려봤자 자기 취향들도 있고 또 선호 스펙 맹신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자, 선호 스펙 맹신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산다. 왜? 이 스펙 대비 최소 백에서 최대 이백만 원 저렴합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 이천육백육십만 원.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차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 차도 좋습니다. 키로수 많은 차량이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매우 컨디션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 상태 우수하고 저렴한 차량을 사려면 어떻게 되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실차 비교를 무조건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안 하시면서 싸고 좋은 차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꿈을 꾸고 있는 거겠죠. 환상만. 그러니까 중고차 구입 실패하는 분들이 많겠죠. 실차 확인이나 이런 거 번거롭고 어렵고 모른다고 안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오히려 권유를 해도 아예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어떻게 보면 저를 신뢰해 주셔서 김 대표님이 다 확인해 주세요 이러신 분들이 계신데 감사합니다. 네, 제가 확인해 드리는 것도 확인해 드리는 거지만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경험이 쌓이고 또 다음 차량 구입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굳이 그 중고차 구입뿐만이 아니겠죠. 뭐 어떤 제품이나 어떤 물건을 살 때 비교를 통해서 가장 가격 대비 제일 우수한 상품을 사는 게 맞겠죠. 일단 차에 집중해 볼게요. 에어컨은 잘 나왔어. 히터도 당연히 잘 나오겠죠. 그런데 확인을 해보라는 거예요. 잘 나오겠지 이런 게 아닌 실사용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잘 되고 주차 센서, 티씨에스, 오케이. 어, 더워. 오케이. 자, 그럼 열선 시트도 막간을 이용해서 오케이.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진짜 비슷했어요. 약간의 착각이 있을 정도로 얘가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는 거고, 실내는 얘가 확실히 깔끔했고 주행 질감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십칠만이 훨씬 우수합니다. 그런데 요철 구간 크게 넘을 때 소음은 발생되더라고요. 얘도 요철 구간 넘어볼게요. 근데 그 부싱 소음이 난다고 해서 하체가 안 좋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 하체 부싱 소음은 그 하체 부속 사이에 완충작용을 해주는 그 고무가 기능을 상실해서 소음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차 구입할 때 하체 컨디션이 우수한 걸로 사요. 이 하체 주행 질감이 높은 애로. 근데 걔는 아까 부싱 소음이 난다 그랬잖아요. 내가 교환하면 되죠. 상태 좋고 저렴한 애 사서 뭐 적게는 삼, 사십, 많게는 팔십 들어갈 거예요. 좌우하면 백만 원 투자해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백만 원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부싱 소음이 크게 안 거슬린다, 간혹 나는 거니까 그대로 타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시세 대비는 천만 원이 넘잖아요. 근데 약 오 년 후쯤이면 사백에서 육백 정도 차이로 줄어들 거예요. 연식이 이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스펙 간의 시세 차이도 줄어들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선호 스펙 차량들은 내가 이제 앞으로 터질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컨디션을 올려가면서 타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아까 십칠만 차량은 어느 정도 컨디션을 올려놓은 차량이라는 거죠. 자, 어, 얘는 부싱 소음 안 나네. 이런 차이들도 있다라는 거죠. 중고차는 실차 확인밖에 없어요. 실차 확인이 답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차종 지금 있을 때 빨리 오셔서 진짜 비교를 해보세요. 에쿠스 구입하지 않으시려는 분도 굳이 구입하려는 차가 에쿠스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실 기회가 왔어요. 제 구입 취향은 그냥 어차피 난 이 차의 디자인에 꽂혀서 사는 거고, 주행 성능이 좋으면 키로수가 많아서 저렴한 그 금액 차이도 있지만 그 이상의 더 저렴한 차량이 있다. 저는 그런 차를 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해를 좀 더 쉽게 돕기 위해 이 키로수 차이로 시세 차익은 약 오백에서 많게는 칠백 차이 나는 게 맞아요. 사고 부위로 시세 차이는 한 이백 정도? 구백 정도 차이 나는 게 맞죠. 근데 천만 원 이상 차이 나잖아요. 그리고 상태가 매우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그 차를 선택한다. 구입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 자기가 사고 싶은 차 산다. 어, 출력 좋아. 어, 급브레이킹도 좋아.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가 <laughs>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 차 좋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키로수 많고 사고 있는 차량이 가격 대비를 떠나서 주행 질감은 그 차가 훨씬 우수했어요. 제가 느낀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설프게 뭐 오백, 칠백 차이 나면 이 차가 무조건 베스트고 답일 수가 있겠지만 금액 차이가 천만 원 이상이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차를 선택할 것 같아요. 제가 다시 에쿠스를 선택을 해야 된다면. 자, 그리고 구입 취향이나 기준은 다 다르니까 저는 그냥 제 취향, 제 구입 기준을 이야기해 드린 거고요. 본인 구입 기준대로 선택을 하는 게 가장 맞겠죠. 모든 취향의 공통적인 거는 실차 확인 후 결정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